자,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에 대해서도 우리 한번 봐보겠습니다. 한전, 지금 뭐 전기세 인상과 관련된 이슈는 물론이고, 그리고 이제 전력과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뭐 산일전기라든지 전력설비와 관련된 종목들, 전력 소비량이 많아지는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시장에선 자연스럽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밖에는 없어요. 우리가 계절별로 반드시 봐야 되는 재료와 섹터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여름이 다가온다라고 하면은 제가 노렸던 방법대로, 클래식한 방법대로 전력과 관련된 종목들을 봐야 되고요. 아무래도 전력 소비량이 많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또 유사하게 지켜봐야 되는 게 빙과류들, 빙과 관련된 종목들의 움직임도 우리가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유는 아시겠죠? 자, 그런 부분을 일단 기본적으로 이 종목을 전력과 관련된 종목들을 긍정적으로 봤던 포인트다라고 먼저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아이스크림 파는 기업이라고, 전력과 관련된 기업이라고 무조건 주가가 올라가냐? 그건 아니잖아요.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 왜 어제 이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을 종가에 베팅했는지, 어제 종가에 베팅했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 가격 라인입니다. 조금 더 짜짜, 제가 어제 종가에 베팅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일봉상의 차트예요. 어제 종가니까 이 라인에서 공략 자리를 드렸을 겁니다. 자, 우리가 crypto 자산, 가상자산, 비트코인과 관련된 내용도 마찬가지이지만 갈 수 있는 모멘텀, 롱 포지션으로 봐야 될지 혹은 어디까지 상방으로 봐야 될지에 대한 그 대추세가 눈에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매수 매도의 맥점이고 타점일 겁니다. 자, 한국전력이라는 종목도 어제 종가에 베팅하자라고 말씀드렸던 게, 자, 크게 급등 나오고 여기 눌림 횡보 구간을 거쳤어요. 그런 다음에 이 종목 다시금 전고점을 뚫고 슈팅이 나오려나 보다라는 움직임을 봤다라는 거예요. 왜? 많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장대 양봉을 말아 올렸다. 자, 그러면서 수급적인 여건, 자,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가 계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체크했을 때, 아, 한국전력이라는 종목 <clears throat> 시세를 만들어내기에 너무 좋은 맥점에 있다라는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실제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냐, 여기 VIP 가족방에서 어떻게 어제 오후 7시 22분에, 사실은 어제 지금 이 라이브 방송을 보셨던 분들께는 시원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뭐라고?
어제 애프터장이 한참 진행되고 있는 시점이었다 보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국전력 이거 매수해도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종목명은 물론이고요. 매수가까지 정말 명확하게 잡아드렸어요. 이것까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을 위해 비중까지 잡아드렸고요. 다른 데처럼 어설픈 레인지로 말씀드리지 않아요. 한국전력 뭐 41,000원에서 42,000원 사이 어딘가에서 매수하세요. 그러면 너무 헷갈립니다. 헷갈리니까 명확하게 41,100원에 공략하자라고 공략 자리를 잡아드렸어. 자, 41,100원에 공략합시다 라고 공략 타점을 잡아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다? 어떻게 됐어요? 공략 타점 잡아드리고 나서 그날의 종가를 더 높인 채로 마감한 것도 좋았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오늘이죠. 8월 7일 날도 시세가 뿜어져 나오면서 우리는 어떤 수익금 3% 4%가 넘는 수익률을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매매는요. 우리의 매매는 시초가의 매매를 하고 종가의 매매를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다음날 아침 오전 중에 모든 매매가 끝납니다. 왜? 다음날 시세를 만들어 줄 것으로 보이는, 다음날 시세를 줄 것이다 라고 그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종목들을 공략하기 때문에 우리의 매매는 굉장히 회전율 높게 의미 있는 수익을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자, 한국전력 어제 종가에 베팅하자라고 했고 정말 의미 있는 성적을 만들어냈다. 자, 어제 7시 22분에 저녁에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한국전력 어떻게 하자, 대응하자, 대응하자. 42,400원까지 매도가 잡아보자. 42,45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런 매매를 꾸준히 한다. 단순히 그냥 뭐 느낌이 좋아요가 아니라 이 종목에 가지고 있는 모멘텀, 전력설비, 전력주들의 움직임은 여름에 좋을 수밖에 없고, 특히나 최근 나와주는 그 뉴스 재료들, 그 모멘텀들을 보아하니 지속적인 우상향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갈 수 있는 기술 라인에서 상단 라인에서 호가를 이루고 있었다라는 점, 거기에 더해가지고 조금 더 우리한테 확신을 줄 수 있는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 고래의 움직임까지 확인했기 때문에 이 종목 과감하게 베팅하고 수익으로 연결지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으로 3% 정도 수익을 봤고요. 대한조선이라는 종목으로 5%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A 30%도 50% 수익도 아닌데 무슨 뭐 그렇게 거창하게 이야기하냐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은 우리가 전일 저녁에 그러니까 지금 목요일날 수익 실현을 했는데 수요일 오후 7시에 제공을 해드렸어요. 꼴랑 꼴랑 하루도 채 안 돼서 3%의 수익을 안겨다 드렸던 겁니다. 대한조선이라는 종목은 어땠나요? 오늘 아침에 공략해서 점심 먹기 전에 수익 실현을 해냈던 종목입니다. 내가 보유하고 있는 시간이 채 몇 시간도 되지 않는데 이러한 수익률을 만들어낸다라는 거, 거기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가령 삼성전자를 50% 먹었다라고 좋아할 게 아니고요. 그 50%의 수익이 만들어지는 데까지, 발생하는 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소요되었는지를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가상거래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상자산도 마찬가지예요. 크립토 자산도 내가 100% 먹었네, 200% 먹었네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얼마나 회전율 높은 매매를 통해 가지고 내 시드머니를 복리효과로 불려갔는지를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 관점에서 동일하게 공략을 했고요. 한국전력이라는 종목, 우리 가족방에서 함께 수익 보셨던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내일도 같이 공략할 종목 있으니까 그 종목으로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고 내일도 함께 좋은 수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